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AB, 선분 EF, 선분 DC가 서로 평행할 때 XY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림에서 딱 보이듯이 이렇게 꼭지각을 마주보고 닮은 도형 두 개가 나비 형태로 있을 때 이 두 삼각형이 여러분한테 알려주는 것은 그렇죠. 대응변의 길이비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두 도형의 닮은 비를 알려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얘가 엇각으로 크기가 같고 얘가 맞꼭지각이니까 삼각형 EAB와 삼각형 ECD가 닮은 도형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선분 AB와 선분 CD가 대응변이죠. 그럼 대응변의 길이비가 14 대 7이니까 이 두 도형의 닮은 비가 2대 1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BE 대 ED가 2 대 1이 되는 걸 우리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는 뭘 살펴보냐? 삼각형 BCD를 살펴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FE와 CD가 서로 평행하죠. 자, 그러면 뭐가 성립할까요? 그렇죠. 여기에서 X를 구하려면 2 대 1은 그래서 BF 대 FC도 몇 대 몇이어야 돼요? 2 대 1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전체 18cm를 몇 개로 나눈 다음에 3개로 나눈 다음에 하나만큼이 선분 FC의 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분 FC의 길이는 선분 BC의 길이를 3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얘가 18cm니까 계산해서 6cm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선분 FC의 길이는 6cm, X가 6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Y를 구할 수 있겠죠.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2대 3은 Y 대 7 이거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2대 3은 Y 대 7, 3y는 14니까 y는 3분의 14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얘가 뭘 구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XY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6 곱하기 3분의 14 계산하면 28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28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AB, 선분 EF, 선분 DC가 평행할 때 선분 CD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선분 CD의 길이를 구하기 전에 우리는 일단 삼각형 ABC를 먼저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선분 EF와 선분 AB가 서로 평행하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뭘 아냐면 CE 대 CA가 EF 대 AB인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12 대 8, 2 대 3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2 대 3인 거죠. 그러면 선분 CE 대 EA의 길이비는 2 대 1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봅시다. 이제 우리는 뭘 보냐면 이 두 삼각형에서 선분 CE 대 선분 EA가 2 대 1이에요. 그런데 이 두 변이 평행하니까 얘가 맞꼭지각으로 같고 그 다음에 엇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아, 삼각형 EAB와 삼각형 ECD는 닮은 도형이구나. 그런데 여기에서 EA와 EC는 어때요? 그렇죠. 대응변이죠. 대응변의 길이비가 1대 2니까 이 두 도형의 닮은 비가 1대 2일 거예요. 아, 그러면 선분 AB 대 선분 CD의 길이비도 1대 2여야 되겠네요. 그럼 얘는 18 대 선분 CD. 그럼 1일 때 18이니까 2일 때는 36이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선분 CD의 길이는 36cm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36cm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세 변이 모두 평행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삼각형 ABC와 삼각형 ABC 여기 있죠. 삼각형 ABC와 삼각형 PHC가 닮았냐 물어봤어요. 자, 직각, 직각. 그 다음에 이 각이 어때요? 공통이죠? 그래서 두 삼각형은 AA 닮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 BPH와 삼각형 BDC가 닮았냐고 물어봤어요. 자, 얘도 어때요? 그렇죠. 얘가 직각, 여기도 직각. 그 다음에 이각 공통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얘도 AA 닮음이죠. 닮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 PAB와 삼각형 PCD가 닮았냐고 물어봤어요. 자, 맞꼭지각으로 크기 같죠? 평행하니까 엇각 크기가 같아요. 이거는 하나 별이라고 할까요? 엇각 크기가 같으니까 얘도 AA 닮음이죠. 당연히 여기도 엇각으로 크기 같죠. 자, 그러니까 AP 대 PC는 AB 대 CD 어때요? 대응변의 길이비가 당연히 성립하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삼각형 BCD에서 볼게요. 자, 그러면 BH 대 BC는 그러면 HP 대 CD 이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얘가 선분 HP 대 선분 CD 이렇게 돼야 되니까 5번이 틀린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정답 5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AB, 선분 DC, 선분 EF가 모두 선분 BC의 수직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우리는 삼각형 EAB와 삼각형 ECD가 닮은 도형인 거 알 수 있죠. 자, EAB와 ECD는 닮은 도형입니다. 자, 막꼭지가 크기 같고요. 자, 두 변이 평행하니까 엇각의 크기가 같아요. 자, 그러면 대응각 두 개 크기 같으니까 AA 닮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분 AB와 선분 CD가 어때요? 대응변이죠. 그래서 선분 AB 대 선분 CD, 즉 대응변의 길이비가 이 두 도형의 닮은 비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 대응변인 선분 BE 대 선분 ED의 길이비도 1대 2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삼각형 BCD를 살펴봅시다. BE 대 ED의 길이비가 1대 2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있는 EF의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두 삼각형을 살펴봐야 되죠. 그래서 1대 3은 EF 대 DC. 이렇게 BE 대 BD는 EF 대 DC 이런 식 하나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1대 3은 X 대 12. 그래서 3x는 12 따라서 x가 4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x의 값은 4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있을 때 우리 식도 배웠어요. 선분 EF를 구하는 식 뭐였죠? 여기를 small a, 이걸 small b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분의 ab 이런 식 있었죠. 여러분 기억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6 더하기 12분의 6 곱하기 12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겠죠. 6 곱하기 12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3이고 이렇게 약분하면 4가 되겠죠. 그래서 선분 EF의 길이가 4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